자, 연습문제 오백오십 번 영 이상 일 이하의 범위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이거래, 그림. 물어보는 건 뭐냐면 y는 f fx의 그래프를 그려라 라는 문제예요. 자, 뒤에 있는 에프엑스부터 할 건데 에프엑스가 이 범위에서 정의됐으니까 우리가 그리는 함수도 당연히 영 이상 일 이하에서만 그릴 거예요. 근데 에프엑스식 찾았어 혹시? 자, 에프엑스식은 x의 값이 영과 이분의 일 사이에 있을 때랑 이분의 일과 일 사이에 있을 때가 다르죠. x가 영과 이분의 일 사이에 있을 때는 식이 뭐가 돼? y는 이엑스가 되고요. 자, x의 값이 이분의 일보다 크고 일보단 작을 땐 기울기가 이분의 일분의 마이너스 일이니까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 플러스 여기 일 콤마 영 지나니까 얼마? 이가 되겠죠? 일 콤마 영 지나려면. 그래서 일단 식을 찾았어요. 그리고 우리가 이제 누굴 계산할 거야? y는 f fx를 계산할 건데, 자, f fx는 일단 에프엑스를 계산하고 그걸 f에 다시 넣을 거거든. 근데 에프엑스는 계산할 때 괄호 안에 있는 식이 이분의 일보다 크냐 작냐에 따라서 식이 달라지지. 그래서 얘도 이 안에 있는 정의역이 이분의 일보다 작으냐 크냐에 따라서 달라질 거야. 그래서 우리가 뭘 찾아야 되냐면 이걸 계산한 값이 이분의 일이 되는 걸 찾아야 돼. 그럼 얘를 계산한 에프엑스를 계산한 값이 이분의 일이 되는 애. 에프엑스를 계산한 값이 이분의 일 되는 건 여기 있겠죠? 가운데. 써보면 y값이 이분의 일이 되는 x값을 찾아볼게요. 두 개가 있어요. 하나는 이거, 하나는 이거. 이게 계산하기 좋게 수를 줬는데 여기는 사분의 일, 여기는 몇이야? 사분의 삼이죠. 그래서 이제 범위가 네 개로 나뉘는 거야. 가운데 있는 에프엑스를 계산한 값이 이분의 일이 되는 걸 기준으로 이분의 일보다 작은 거, 큰 거, 큰 거, 작은 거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서 식을 써서 계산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첫 번째, x의 값이 영 이상 사분의 일 이하인 경우. 사실 얘는 등호는 아무데나 붙여도 상관없는 게 여기가 두 개가 구분되지 않아도 상관없거든. 등호 아무데나 붙여요. x가 영보다 크고 사분의 일보다 작으면 우리가 y는 f f 계산할 때 처음에 에프엑스는 x의 값이 사분의 일보다 작다는 건 이분의 일보다도 작다는 뜻이에요. x가 이분의 일보다 작으니까 에프엑스식은 어디다 대입해? 이 밑에 있는 이엑스에 대입해요.
그래서 얘가 에프 이엑스가 됩니다. 자, 이 주어진 노란 색깔 식의 범위에 이를 곱해 볼게요. 이를 곱하면 영, 이엑스, 이분의 일이 되죠. 우리가 에프 이엑스를 할 건데 에프엑스라는 함수에서 이 뒤에 있는 이엑스를 계산한 값이 또 이분의 일보다 작대. 그럼 x의 값이 이분의 일보다 작잖아. 그럼 함수식은 괄호 안에 몇을 곱한다? 이를 곱한다. 그래서 괄호 안에 있는 식 이엑스에 이를 곱하니까 사 엑스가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y는 f dot fx 그래프를 그릴 때 그래프 일부 그려볼게요. 그래프를 그릴 때 x의 값이 영보단 크고 사분의 일보단 작으면 그래프를 뭘 그린다? y는 사 엑스를 그린다. 그러면 여기 사, x자리에 사분의 일 대입하면 일이잖아. 그래서 사분의 일, 일을 지나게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줘요. 자, 두 번째는 x가 사분의 일보단 크고 이분의 일보단 작은 경우. 자, 어쨌든 이분의 일보단 작아요. 우리가 지금 하고 싶은 게 y는 f dot fx를 하고 싶은데 fx 계산할 때 괄호 안에 있는 x가 이분의 일보단 작잖아. 이분의 일보단 작으면 식을 뭐를 쓴다? 이엑스를 쓴다. 그럼 f 이엑스 계산할 거야. 아까 초록색으로 쓴 거랑 똑같이 이번에 이 노란색에 이를 곱해 볼게요. 요 식에다가 이를 곱하면 이분의 일, 이엑스, 일이 돼요. 자, 우리가 에프 이엑스를 계산하려고 봤더니 괄호 안에 있는 식이 이분의 일보다 크대. 괄호 안에 있는 식이 이분의 일보다 크면 이 식을 써야 돼. 괄호 안에 있는 식에 마이너스 이 곱하고 이를 더한다. 자, 괄호 안에 있는 식에 마이너스 이를 곱하고 이를 더한다. 얘 계산하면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가 되죠. 그걸 어디에 그린다? 사분의 일보다 크고 이분의 일보다 작은 범위에 그린다. 이 식의 x자리에 사분의 일 대입하면 일 되고요. 이 식의 x자리에 이분의 일 대입하면 영 됩니다. 그래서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요. 이걸 앞으로 두 번 더 하는 거야. 앞으로 두 번 더. 자, 세 번째는 어떤 거? 삼 번까지만 해볼게요. x가 이분의 일보단 크고 누구보단 작다? 사분의 삼보단 작다. 자, 우리가 지금 하고 싶은 건 뭐냐면 y는 f dot f x 그래프를 그리고 싶은 건데 x가 이분의 일보다 크대. 이 상황이죠? 그러니까 fx 계산은 요 식에 대입하니까 뭘 계산해야 돼? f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를 계산해야 돼요. 근데 식을 쓰기에는 계산이 복잡하니까 그냥 여기를 볼게요. 자, 우리 지금 에프엑스 계산한 거 보고 있어. 이 범위에서 x의 값이 이분의 일보다 크고 사분의 삼보다 작으면 이거거든? 이 범위에서 에프엑스를 계산한 이 값은 이분의 일보단 크고 일보단 작죠. 얘가 이분의 일보단 크고 일보단 작아요. 그래서 이걸 계산한 건 이 범위에 있어요. 그래서 이거 계산은 이 식을 이용해요. 그래서 저 식을 이용해서 계산해보면 괄호 안에 있는 식에 마이너스 이를 곱하고 이를 더한다. 자, 그러면 사 엑스 몇이 되지? 플러스 아니다. 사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죠. 자, 그걸 이분의 일에서 사분의 삼까지 범위에서 찾을 거야. 자, 여기 이분의 일 대입하면 영이고요. 사분의 삼 대입하면 삼 빼기 이니까 일이죠. 그래서 얘가 이분의 일, 영이랑 사분의 삼, 일을 지나니까 그림이 이런 모양으로 그려져요. 나머지 네 번째 경우도 계산을 해보면 그림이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됩니다. 근데 이제 봐라. 이걸 약간 쉽게 그리는 건 뭐냐면 우리가 지금 일 차랑 일 차를 합성해 봤잖아. 봐봐. 에프엑스가 예를 들면 일 차거든? 근데 그걸 일 차식의 x자리에 일 차식을 대입하잖아. 여기 일 차식의 x자리에 일 차식을 대입하면 일 차식 곱하기 상수항이기 때문에 결국은 쟤도 일 차가 될 거라는 건 알 수 있어. 그러니까 이게 f dot 에프엑스는 우리가 지금 식을 일일이 찾기는 했어. 근데 만약에 안 찾았다고 치자. 안 찾았다고 치면 뭔지는 모르지만 일 차가 될 거라는 건 알 수 있다는 거지. 근데 일 차 함수는 그래프를 얘들아 직선이니까, 아, 일 차 함수 그래프는 직선이니까 굳이 식을 몰라도 점만 대충 찍으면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. 그래서 이제 그 방법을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리는 거야. 대충 그리는 방법은, 자, 우리가 y는 f dot fx 그래프를 그릴 건데 일 차랑 일 차를 연립하니까 식은 몰라도 일 차가 되겠구나. 아까 그걸 계산 안 해봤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. 그런데 범위를 나눌 때 괄호 안에 있는 식이 이분의 일을 기준으로 나눠야 하는데 우리가 이거는 f 괄호 열고 에프엑스를 할 거니까 에프엑스를 계산한 값이 이분의 일이 되는 걸 기준으로도 나눠야 하는 거야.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게 첫 번째 범위가 누구에서 누구다? 영에서 사분의 일이다. 근데 이걸 그냥 계산만 하는 거야. f dot f 영만 계산할 수도 있어. 에프 영은 여기 영 넣으니까 영이죠. 에프 영 또 영이죠. 이 함수 그래프를 그리잖아. 그럼 얘가 영, 영을 지날 거야. 그리고 사분의 일도 계산해봐. f dot f 사분의 일 이렇게. 그럼 이제 f 사분의 일은 그림 보고 찾으면 이분의 일이에요.
F는 에프 이분의 일 그림 보고 찾으면 일이죠. 그래서 f 도트 에프엑스라는 함수는 x가 사분의 일일 때 y가 일이다. 그러니까 사분의 일, 일이라는 점을 지난다. 그러니까 일 차라는 걸 알고 있으면 점만 찍어서 가면 돼. 그럼 이제 f 사분의 일 이미 찍었잖아. 이제 두 번째 범위는 사분의 일보단 크고 이분의 일보단 작은 거였죠? 그러면 f 도트 f 이분의 일만 찾는 거지. 그럼 f 이분의 일부터 찾아보면 f 이분의 일은 일이었고요. 에프 일은 찾으면 얼마니까? 영이니까 f 도트 에프엑스라는 함수는 x가 이분의 일이면 y가 영이다. 아, 이분의 일, 영 지나는구나 해서 이렇게 연결하면 좀 간단하게 그릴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이거는 일 차랑 일 차를 합성하면 일 차라는 걸 알고 있을 때. 자, 그래서 아까 내가 그리다 말은 나머지는 직접 계산해 보세요. 근데 직접 계산해서 식 찾는